허밋이 선정하는 애니 명장면. 이번 영상에선 블루록의 명장면을 모아봤습니다. 전국 고교 축구 선수권 대회, 팀의 스트라이커 이사기 요이치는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합니다.
サッカーは11人でやるスポーツだ。
공은 상대에게 넘어가 버렸고 이는 상대팀의 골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경기는 패배로 끝났고 이사기의 팀은 대회에서 탈락하게 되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이사기는 그때 자신이 직접 슈팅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의 감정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이사기는 한 통의 의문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편지에는 강화지정 선수로 선정되었다는 알 수 없는 문구가 적혀 있었죠. 편지에 적힌 집합 장소로 향한 이사기. 그곳에는 전국에서 모인 실력 있는 포워드들이 가득했습니다.
おめでとう、才能の原石どもよ。
자신을 에고 진파치라 소개하는 한 남자. 에고는 일본의 월드컵 우승을 위해 이곳에서 세계 제1의 스트라이커를 만드는 실험을 하겠다고 선언했죠. 공동생활을 하며 트레이닝과 서바이벌을 병행하는 시설. 이곳이 푸른 감옥, 블루록이었습니다. 갑작스런 제안에 술렁이는 선수들. 하지만 에고는 흔들림 없이 자신의 논리를 이어갔습니다.
サッカーってのはな、相手より多く点を取るスポーツだ。日本代表？世界一になる話してんだけど、俺。世界一のエゴイストでなければ、世界一のストライカーにはなれない。己のゴールを何よりの喜びとし、その瞬間のためだけに生きよ。それがストライカーだろ？
블루록의 설정을 강렬하게 각인시킨 첫 에피소드로 스트라이커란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며 강한 인상을 남긴 에고 진파치. 그리고 그런 에고의 논리에 감화되어 주인공 이사기 요이치가 스스로 블루록을 선택하는 명장면이었습니다. 블루록에서 시작된 치열한 서바이벌, 1차 전형은 팀 대항전이었습니다. 5팀으로 나뉘어 경기를 치르고 승점 상위 2팀만 다음 라운드로 진출, 하위 3팀은 팀 내 득점왕만 살아남는 잔혹한 방식이었죠. 이사기는 팀 Z의 일원으로 팀 대항전에 참여하게 됩니다.
一番点取ったやつが勝つルールだろ。チームなんかどうでもいい。
사실상 득점왕만 되면 팀의 승리 여부와 상관없이 올라갈 수 있는 룰. 이 상황을 깨닫자 아군 적군을 가릴 것 없이 모두가 공을 빼앗으려는 혼란스러운 상황이 펼쳐졌죠.
俺の前に立つな。ぶち殺すぞ。覚えとけ、下手くそども。ピッチの上じゃ俺がキングだ。
바로의 뛰어난 플레이를 본 상대팀은 바로를 중심으로 한 축구를 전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사기의 팀은 여전히 개인이 득점하려는 분열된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これはサッカーをゼロから作るための戦いだ。
이사기는 그제서야 에고가 왜 이런 룰을 만든 것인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는 이미 5대0의 상황으로 흘러갔고 이길 가능성은 없었지만 이사기는 바로와 같은 제로를 1로 만드는 플레이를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죠. 골대 앞까지 공을 몰고 간 이사기는 바로와 1대1 상황에 직면합니다. 패스를 고민했지만 스트라이커로서 살아가려면 이 승부를 피해서는 안 됐죠.
ないば、潔。
슛을 하려 했지만 무의식적으로 패스하고만 이사기. 당황하는 가운데 바로가 다가와 한마디 하죠.
ゴール前でビビるやつにストライカーの資格はねえぞ。才能ねえよ、お前。
첫 시합을 무력하게 패배하게 되는 이사기. 바로의 플레이와 말로부터 자신의 스트라이커로서의 재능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됩니다. 어떻게 제로에서 1을 만드는 플레이를 할지 고민하면서 이사기의 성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팀 W와 팀 Z의 팀 대항전. 각자의 특기를 살리기로 한 팀 Z는 쿠온의 뛰어난 점프력을 바탕으로 득점을 쌓아갑니다. 왠지 플레이가 잘 풀리는 쿠온은 전반에만 3골을 넣는 활약을 하게 되죠. 그러나 후반에 들어온 쿠온은 치명적인 실수를 연달아 하며 좋은 분위기를 넘겨주게 되었고 결국 경기는 3대2까지 따라잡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상대는 팀 Z의 연계 전략을 모두 파악한 듯 완벽한 수비를 펼치기 시작했죠. 다시 찾아온 팀 Z의 위기 상황.
わざとスルーした。
상황을 눈치챈 이사기는 쿠온에게 배신한 거냐며 추궁하기 시작하는데
そうです。作戦も武器も弱点も全部筒抜けでした。
쿠온은 팀 Z가 승점으로 팀 대항전에서 살아남기 힘들 것이라 판단, 자신을 득점왕으로 만들어달라는 조건을 걸어 상대팀에게 정보를 제공했던 것이었죠.
絆もチームワークもいらない。裏切ってでも勝つ。
결국 역전을 허용하고 마는 팀 Z. 블루록에서 살아남기 위해 팀 전체를 저버린 쿠온의 냉정한 판단과 이기적 선택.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인간이 자신의 목적과 생존을 위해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뛰어난 스피드로 주목받았던 치기리 효마. 치기리는 자신의 다리로 세계 제1의 스트라이커가 될 거라 믿었지만 십자인대가 파열된 치기리는 의사로부터 한 번 더 다친다면 선수 생활은 어려울 것이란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됩니다. 재활을 통해 부상은 전부 회복했지만 또다시 부상을 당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커져 예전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게 되었죠. 그저 그런 스트라이커로 전락한 치기리는 이제 축구를 포기하고 싶어졌습니다.
これで俺のサッカーは終われる。
쿠온의 배신으로 불리한 상황에 처한 팀 Z. 하지만 포기하지 않은 이사기는 폭주하듯 멈추지 않고 뛰어다니고 있었죠.
どけ！
치기리는 폭주하는 이사기에게서 예전의 자신을 보게 됩니다. 세계 제일이 되겠다며 축구에 모든 걸 걸었던 자신의 모습을 말이죠.
信じなきゃいけないのはこの俺のたぎりだ。これで最後でもいい。世界一のストライカーは俺だ。
치기리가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것을 느낀 이사기는 바로 패스를 돌립니다. 그 순간 속도를 탄 치기리는 순식간에 모든 수비수를 가볍게 제쳐버렸죠.
もう一度夢を。
블루록을 통해 축구를 포기하려 했던 치기리. 하지만 이사기의 포기하지 않는 열정을 보며 자신의 진심을 깨닫고 각성하여 자신의 실력을 되찾습니다. 팀원과의 불화로 어려워진 경기를 다시 팀원과의 시너지로 극복해낸 팀 Z. 그리고 마지막을 장식한 치기리 효마의 각성이 인상적인 명장면이었습니다. 팀 대항전의 마지막 시합은 압도적인 승점으로 1위를 달리고 있는 팀 V와의 대결이었습니다. 팀 Z는 이번 경기를 이겨야만 모두가 살아남을 수 있었죠. 하지만 승점 1위 팀은 괜히 1위 팀이 아니었습니다.
簡単じゃん。なんでこんなの外すかな。
가볍게 고난도 플레이를 선보이는 나기 세이시로, 거기에 안정적 빌드업을 하는 레오, 스피드가 빠른 잔테츠까지 활약하면서 점수차는 순식간에 3대 0으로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압도적인 경기력에 이사기와 팀 Z는 좌절하고 마는데,
いいねいいね、楽しくなってきた。
오히려 이 상황을 즐거워하는 바치라, 이 위기를 한계를 넘어설 기회로 보고 있었죠.
絶体絶命ってやつはビビるとこじゃない。ワクワクするとこ。
자신의 특기인 드리블로 상대를 하나하나 제쳐나가는 바치라. 한계를 넘어선 바치라의 플레이는 마침내 골대 앞에 다다르게 되죠.
バン。
ほら、楽しくなってきたっしょ。
바치라의 플레이로 의식이 돌아온 팀 Z. 팀원들은 이 시합에서 자신의 플레이를 진화시켜야만 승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쿠니가미의 공격으로 플레이를 이어가는 팀 Z. 중거리 슛이 특기인 쿠니가미는 자신의 슈팅 범위인 28m 거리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상대팀은 이를 알고 쿠니가미의 진격을 저지하고 있었죠.
ビビんな国神、勝負しろ。
そうか、そうだ。28メートル外からの一撃。
바치라와 쿠니가미의 진화로 2점을 따라붙게 된 팀 Z. 그 둘의 플레이를 보며 이사기 역시 진화에 대한 갈망을 느끼게 되죠. 후반에 들어선 이사기는 득점 찬스를 얻지만 간발의 차이로 공을 뺏기고 맙니다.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없었는지 생각하며 진화의 실마리를 찾는데,
全然ダメじゃん。俺が君たちぐらいの才能ならサッカーなんてやめてると思うし。何がそこまで君を動かすの？
うるせえよ天才。今いいとこなんだよ。
기세가 오른 팀 Z의 강력한 수비, 레오를 완벽히 마크하면서 팀 V는 공격을 시작조차 못하고 무너지려 하는데,
俺に渡せ。レオ、俺やってみる。
경기 내내 의욕 없고 수동적이었던 나기. 하지만 모두가 극한으로 몰리는 이 경기는 천재마저도 각성을 하게 만들었죠.
生まれちゃったんだからしょうがないや。この好奇心は、俺はサッカーで俺を試したい。
자기 의지로 움직이기 시작한 나기는 훨씬 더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지만,
甘いぞ天才。奪うならこの位置だ。
전황을 읽은 이사기는 순간적으로 나기를 저지할 수 있었고, 이 한 번의 플레이는 팀 Z의 동점골로 이어지게 되죠. 이 상황을 되짚어보는 이사기는 자신에게 필드의 전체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공간지각 능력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この目と脳で俺はフィールドの未来へ行ける。
기세가 올라 역전을 향해 달려가는 팀 Z. 공간지각 능력으로 필드 전체를 파악하는 이사기는 팀의 공격을 효율적으로 조율해 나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마침내 이사기에게 떨어진 마지막 찬스.
君が一番このフィールドで危険な存在だね。
공을 받아야 하는 그 순간, 이사기는 트래핑을 하려는 자신의 생각이 자신을 평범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俺のゴールド最後のピースはダイレクトシュートだ。
생존이 걸린 마지막 팀 대항전. 나기의 각성으로 위기가 찾아왔지만 완전히 각성한 이사기가 자신의 공간지각 능력과 완성된 다이렉트 슛을 구사하며 경기를 역전시키는 짜릿한 명장면이었습니다. 블루록 서바이벌 2차 전형은 3인 1조 대결이었습니다. 팀별로 겨루어 이긴 팀이 상대 팀원 한 명을 데려와 팀원을 늘려가는 방식으로 5명의 팀원을 모으면 통과되는 스테이지였죠. 지금까지 함께해온 이사기와 바치라, 그리고
俺はこいつとサッカーがしたい。俺、頑張ってみたいんだ。
그렇게 나기까지 3명이 팀을 이루게 되었죠. 팀을 결성한 후 다음 로비로 이동하자 그곳엔 랭킹 1, 2, 3위로 이루어진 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대할 팀을 고르는 건 자유였지만
俺のエゴが言ってる。やろうぜ。
현재 가장 강한 팀과 시합하게 되는 이사기. 이사기의 팀은 서로를 잘하는 만큼 쉽게 서로의 합을 맞추며 선취점을 가져가게 되었죠.
大体分かった。お前らのレベル、ぬるすぎて死にそうだぜ。
시작하자마자 내지른 단 한 번의 슈팅. 이토시 린은 너무나 쉽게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린은 마치 지금의 모든 것이 시간 낭비라는 듯 모든 이들을 무시하고 있었죠.
待てこら。夢のためにサッカーやってんのはお前も同じだろ。
夢、そんな平和ボケしたぬるいもんじゃねえよ。殺し合いなんだよ、俺にとってサッカーは。
이사기는 모두를 무시하는 린에게 본때를 보여주고 싶었지만
俺、降臨。
큰 키와 팔다리를 활용하는 아류주베, 터무니없는 신체 능력을 가진 토키미츠 아오시의 활약까지 더해지며 경기는 순식간에 3대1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이사기의 팀도 바치라와 나기의 플레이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며 한 골을 따라잡았고, 이사기는 공간지각 능력으로 린의 플레이를 막아내며 자신감이 상승하고 있었죠. 수비가 빈 공간을 찾아낸 이사기는 한 번 더 골의 기회를 잡게 되는데 순식간에 나타난 린의 수비로 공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이사기는 현재의 상황을 깨닫게 되죠.
さっきのゴールの匂いは見えたんじゃなく見せられてたのか。
이사기의 감각을 역으로 이용한 린의 플레이. 이사기는 절망하며 린의 마무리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블루록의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올린 밈대사들이 쏟아졌던 경기로 이토시 린의 압도적인 실력을 어필했던 에피소드였습니다. 이 경기의 패배로 바치라를 잃으며 이사기의 리벤지전을 기대하게 만든 장면이기도 했죠.
바치라를 잃고 남게 된 이사기와 나기는 2대2 경기를 승리하며 바로를 팀원으로 영입합니다. 그리고 레오, 쿠니가미, 치기리 팀과의 3대3 시합을 결정하죠. 상대팀은 서로의 무기를 이해하고 능력을 극대화시켜 고차원적 플레이로 선취점을 득점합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 이사기의 팀은
うっせえ。他人のゴールのために誰がパス出すかよ。
이사기 팀은 나기와의 플레이로 한 점을 득점하지만 바로와의 연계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점수차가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를 살려볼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던 이사기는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죠.
生かすんじゃない。食うんだ、バローを。
경기가 재개되자 이사기는 바로에게 패스 주기 좋은 위치로 달려갑니다. 상대팀이 바로를 마크하기 시작하자 공을 돌려 나기에게 패스하죠. 나기 역시 상황을 파악하고 바로를 의식하여 수비를 끌어낸 뒤 그 뒤에 사각에서 나오는 이사기에게 패스를 연결합니다. 바로를 미끼로 활용한 이사기의 플레이. 굴욕감을 느끼는 바로에게 이사기는 말합니다.
お前は今まで通りプレーしろ。下手くそ。
지금까지 자기중심적으로 플레이해온 바로. 그 때문에 탈락 위기까지 몰렸었지만 바로의 플레이는 변함이 없었죠. 이런 바로를 에고이스트적 태도로 굴복시키는 이사기의 모습이 신선했던 명장면이었습니다. 4대3으로 한 점만 먹히면 경기를 지는 상황. 신중하게 플레이를 시작하려 하는데 혼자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바로. 하지만 바로의 개인 플레이론 모든 수비를 뚫어낼 순 없었습니다.
俺に出せ。
이사기의 압박감에 패스를 주고만 바로. 그 순간 바로는 지금까지의 자신의 축구가 무너져 내리는 절망감을 느꼈죠. 이제 단 한 점으로 승패가 갈리는 상황. 나기의 패스를 가로채는 플레이로 공은 바로의 앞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行くぞ、下手くそ。
공을 받은 바로는 처음으로 자신이 주인공이 아닌 필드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 위에서 골을 향해 달리는 이사기와 나기는 스트라이커로서 너무나 눈부시게 보였죠. 패스를 주면 편해지는 것이
ない。悪役なんかで終わるかよ。その光を食らう悪役にでもなってやる。キングは俺だ。
이사기에게 압박당하며 조연이 되었던 바로. 패스로 마무리할 수 있는 결정적 상황에서 킹의 본능이 되살아나며 자신의 힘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블루록에서 악역의 왕으로 군림하지만 자신만의 터프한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한 바로의 면모를 잘 보여준 명장면이었습니다.
경기를 이긴 이사기는 치기리를 선택, 그리고 4대4로 다시 한번 린과의 대결을 신청하죠. 이사기의 팀은 서로가 서로를 포식하는 특이한 화학 반응을 보여주며 선취점을 따내게 됩니다. 하지만 린은 혼자서 수많은 바리에이션을 만들며 손쉽게 점수를 따라오게 되죠. 지금까지의 경기들로 린과 같은 시야까지 성장한 이사기는 린의 플레이 방식을 이해하게 됩니다.
フィールドの未来を数手先まで予見して、こっちの思考回路を停止させて誘い込む。
하지만 린의 능력은 한 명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군 적군 가릴 것 없이 필드의 모든 사람을 조종하는 수준이었죠. 진심으로 플레이하는 린의 눈에는 모든 플레이가 예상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勝ったぞ、潔、俺のもんだ。
아군의 공을 뺏는다는 예상할 수 없는 플레이. 린에게 있어 지금의 바로는
制御不能のイレギュラー。
俺を支配してみろ。下まつげナンバーワン。
하지만 린은 바로에게 항상 반응할 수 있는 포지션을 잡고 바로의 플레이를 봉쇄해 나갔습니다. 이제 경기의 흐름은 이사기와 린의 수읽기 싸움으로 전개되고 있었죠. 팀원들을 최대한 활용해 빈틈을 만드는 이사기, 그리고 그 빈틈 속에서 자신의 슛으로 공격을 마무리하려 했습니다.
リン、完璧に抜け出したのにギリ追いついてきやがった。てかかかったな天才。勝手直撃、バックヒールショット。
끝도 없이 진화해 나가는 이사기와 린의 축구. 바치라는 둘의 축구와 점점 멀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누군가를 바라는 자신의 축구, 이 의존적인 태도를 버려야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았죠.
これは暴走じゃなく呪いを解くための覚醒だ。
날이 선 고개와 같은 드리블을 펼치는 바치라. 혼자서 모두를 제치고 골대 앞에 도착하게 되는데,
信じてたぜバチラ、お前は一人でここに来ると。
린보다 앞선 수읽기를 한 이사기였지만 공은 다른 곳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운이 작용해 결정된 승패. 린은 운에 의존해 겨우 이겼다는 상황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来い、潔与一。お前は俺の一番近くで、俺が世界一になるのを見届けろ。
결국 린팀의 승리로 마무리된 마지막 경기. 이사기와 린의 끊임없는 수읽기 싸움과 바치라의 각성이 인상적인 에피소드였고, 마지막에 이사기가 선택을 받아 살아남게 되는 반전적인 마무리가 신선했던 명장면이었습니다. 허밋이 선정한 블루록 명장면은 재밌으셨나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명장면에 대한 의견이나 추천하고 싶은 명장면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